Okay. Was he the first one on the scale? No, Gregor got here before us, right?
안녕하십니까. 코리안탑팀 웰터급 파이터 정세윤입니다. 포스터 사인을 못했었는데 어제 포스터 사인을 다 완료했고 이제 감량 다시 들어가서 런닝머신을 먼저 뛰었습니다. 이제 바를크림 바른 상태에서 런닝머신을 뛴 다음에 미트 치고 사우나 들어가서 감량 이제 완료를 했고 84.5로 통과를 해야 되는데 84.4로 통과를 하고 오늘 weigh-in을 잘 마쳤습니다. weigh-in 끝나고 연결해서 이제 face off까지 완료를 했고 호텔방 복귀해서 음식 먹으면서 잘 회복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컨디션은 음식 섭취를 잘 해서 되게 좋아 보이고 좀 자고 일어나고 이제 컨디션 상태 더 보면은 좋아질 것 같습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